안녕하세요, 죠셉입니다. 오늘은 새 신을 신어볼까나? 방탄소년단 Love Yourself 마지막 시리즈 Answer로 컴백했죠. 거기에 맞춰서 저도 어, 탈색도 좀 하고 푸마에서 방탄소년단과 새로운 콜라보 아이템이 나와서 함께 준비도 해봤는데 같이 unboxing 해보고 저는 어떻게 스타일링 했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은 새 신을 신어볼까나? 바로 unboxing 들어가도록 하죠. 먼저 제가 갖고 있는 거 요 방탄소년단 콜라보 티셔츠 요거랑 음, 신발이 있는데요. 티셔츠는 신발 unboxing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하고, 일단 먼저 신발부터 unboxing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에는 이렇게 콜라보를 의미하는 푸마 로고와 방탄소년단 맑은 맹세 마크가 들어가 있죠. 이렇게 측면에도 있고요. 저는 유케이 칠 사이즈, 유에스 팔 사이즈, 이십육 센티미터, 이십육 센티미터 사이즈의 신발을 신습니다. 우. 팬사인회 응모권 이런 거랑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 설명이 들어간 뒤집어 보면 짠! 요게 요 포토믹스를 설명하는 사진인가봐요. 여기 이제 내 사진이 들어간다 이거지. 제가 볼 때 요때는 Fake Love 때 찍은 것 같은데, 사실 저 이번에 방탄소년단 아이돌로 컴백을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Fake Love 같은 스타일의 노래가 좋더라고요. My favorite. You too? 여기 팬사인회 응모권 있는데 저는 팬사인회 응모권 이거 무조건 응모합니다. 이번에 푸마에서 매장 세 곳에 photo booth를 설치를 했는데 photo booth 안에 이런 방탄소년단 사진과 같이 내 사진을 넣을 수 있는, 그래서 photo 포스터가 나오는 그런 photo booth가 설치가 돼 있대요. 근데 이게 기간이 구월 십사일까지 라고 들었어요. 얼마 안 남았는데 나 이 응모권 응모해서 되면 어떡하지? 나 왠지 될 것 같은데? 상상했어. 본격적으로 신발을 개봉을 해보도록 할까요? 요런 종이에 콜라보를 의미하는 마크들이 있고요. 어! 그렇지. 우, 좀 보였어 지금. 이렇게. 요 안에 신발 모양을 유지할 수 있게 하나 더 들어가 있고. 어? 이거 촉감이 너무 좋아. 이거 patent 반짝반짝 반짝반짝 거리는 건데 여기는 또 약간 스웨이드다.
오, 바닥에는 이렇게 디테일이 또 들어가 있네요. 슈고 발라놓은 것처럼. 전체적으로 화이트 베이스, 완전 화이트인데 검은색 때문에 특별해 보이는 느낌. 여기 푸마 로고가 들어가 있고, 우리 방탄소년단 데뷔 일자가 이렇게 찍혀 있죠. 여기 혀에 마크가 들어가 있고, 그 안에도 푸마 로고 밑에 마크가 들어가 있죠. 스키니진에도 매치할 수 있을 법한 이렇게 날렵한 신발이 왔습니다. 여분의 끈은 이런 식으로 하나씩 더해줬는데, 끈 재질이 하얀색은 그냥 면 재질이면 검은색은 코팅이 돼 있어요. 약간 빳빳한 재질? 그리고 이 끈 끝에는 골드가 덧입혀져 있어서 이런 마크의 골드와 통일감을 이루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이 사이즈를 결정하기 전에 굉장히 많이 알아봤는데 약간 헐렁하다, 푸마 약간 크게 나온다, 그런 말들이 많더라고요. 신어보고 구매를 하시고, 신발 두께감이 좀 있어서 착화감이 편안하지 않을까 예상이. 그리고 그렇게 무겁지가 않아요. 가벼워요. 지난번 튜린이랑 같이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뭔가 이렇게 나란히 모아놓으니까 컬렉션을 하는 기분이에요. 비슷한 듯 다른 느낌의, 그러니까 멤버들을 하나씩 모은 듯한 기분? 확실히 이거는 스니커즈 느낌, 이거는 캐주얼한 느낌의 신발이죠. 아, 보니까 여기는 푸마고 여기는 맹세 마크가 따로 들어가 있었네. 이런 깔끔한 느낌으로 신발 데일리 슈즈 하나씩 있으면 좋겠죠? 이제는 이 티셔츠를 한번 M 사이즈를 선택을 했고, 신발입니다. 소매는 맨투맨 소매같이 이렇게 시보리가 잡혀있고, 가슴팍에 로고, 콜라보 로고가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팔에 푸마 로고가 이렇게 찍혀져 있습니다. 이런 뒤에 푸마 로고가 여기에는 들어가 있죠. 이따가 스타일링 할 때 같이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스타일링으로 넘어가서 이 바스켓을 두 가지 컨셉으로 스타일링 해볼 건데요. 일단 낮과 밤 컨셉, 낮에 약간 우리들 교복 느낌으로 교복 입을 때 매치하면 어떤 느낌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고, 밤에 교복을 벗어 던지고 힙하게 입었을 때 저는 어떻게 스타일링 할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교복 느낌이 날 수 있게 화이트 셔츠에 이제 기본 슬랙스를 매치를 하고 바스켓을 신어줬습니다. 교복에 신고 다닐 수 있는 그런 신발. 정 사이즈로 갔는데 되게 막 헐떡거린다는 느낌은 없고 앞에가 조금 남는? 사실 이렇게 타이트할 수 있는 슬랙스는 발볼이 넓어 보이는 신발보다는 이렇게 좀 얄쌍한 느낌의 신발을 신어줘야 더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죠.
일단 이 다음 룩은 여러분들 익숙한 이런 그레이 팬츠에 이런 화이트 오픈 칼라 셔츠를 매치를 해봤는데, 이렇게 살짝 발등을 덮는 정도의 기장에 와이드 슬랙스에 바스켓을 신어주니까 와이드 슬랙스 입었을 때 바지가 오면 와이드 슬랙스 입은 것 같지가 않고 그냥 큰 바지 입은 것 같아서 별로였는데 날렵하게 나와줘서 어, 이런 와이드 슬랙스로 아주 궁합이 잘 맞을 거예요. 자, 이제 밤 버전에는 레이어드를 엄청 해봤어요. 긴 오버티, 그 위에 바람막이. 요즘 바람막이들 많이들 입으실 거죠? 바람막이 많이들 입으실 건데 바람막이 입어주고 카고 바지 셔츠를 허리에 묶어서 레이어드를 해주고 거기에 이제 바스켓을, BTS 바스켓을 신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약간 이제 밤에 약간 요즘에 많이들 입는 그런 스타일로 입을 수 있을 겁니다. 일단 신발이 날렵하기 때문에 카고 밑에를 좀 날렵하게 잡아줬어요. 그래서 이제 뭔가, 뭔가 짜리몽땅해 보이지 않게 좀 길어 보이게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롱슬리브 티셔츠도 같이 매치를 해봤는데 저는 M 사이즈를 구매를 했잖아요. 저는 오버 티셔츠를 좋아하는데, 오버핏을 좋아하는데 M 사이즈를 왜 구매를 했냐면 이 기장이 너무 길까봐 라지를 안 시키고 M 사이즈를 시켰거든요. 라지를 시켰으면 오버핏은 오버핏이겠지만 이게 너무 길어져서 이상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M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일단 어깨도 잘 맞고 어깨도 약간 내려간 어깨라서 이제 소매가 길어지죠. 소매가 길어진 그 느낌의 이런 시보리가 있어서 이렇게 팔을 약간 이렇게 잡아주는, 블랙 티셔츠에는 밝은 데님을 입어주면 예뻐요. 밝은 데님 매치하고 셔츠를 하나 아우터처럼 걸쳐주겠습니다. 저는 보통 이런 식으로 겹쳐 입는 거를 좋아해요. 이제 날도 조금씩 선선해지고 있으니까 겹쳐 입는 거 여러분들도 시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밝은 데님에는 이런 화이트 스니커즈가 또 잘 어울립니다.
자, 오늘은 새 신을 신어볼까나?
네가 필요해. 푸마 바스켓.
광고 잘 찍었다. 확실히 푸마가 방탄이들을 잘 찍어줘. 방탄소년단이 짝이 되어달라는 BTS 바스켓 모델을 같이 unboxing하면서 스타일링도 살펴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 소개한 이 BTS 바스켓을 통해서 포토 포스터도 한 번씩 만들어 보시고요. 우리 팬사인회도 함께 응모해 보자고요. BTS 바스켓과 함께 스타일링도 소개해봤는데 이 스타일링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조셉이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여러분 안녕.